네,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코로나19 백신 구매와 접종 준비 상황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내년 2월부터 접종 개시를 위한 접종 체계를 구축 중이라고도 밝혔는데요. 관련한 이야기 취재기자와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이 기자, 일단 백신 구매 현황부터 전해주시죠.
네, 정부는 지금까지 3,600만 명분, 총 6,600만 회분에 대한 백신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1,000만 명분, 총 2천만 회분에 대한 계약은 아직 계약서를 검토 중인데요. 선구매한 백신은 내년 1분기 2월에서 3월부터 국내에 순차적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정부는 백신이 들어오면 바로 접종이 가능하도록 예방접종 시행을 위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선 접종 권장 대상자 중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와 요양병원과 시설 등에 집단 거주하는 노인부터 시작해 순차적으로 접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접종 대상자의 우선순위는 백신별로 공급 시기와 효과성, 접종과 유통 보관 방법 등을 고려해 예방접종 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연간 대상자별로 세부 일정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접종 시행기간과 관련해선 냉동 유통이 필요한 일부 백신은 냉동고를 배치하는 별도 접종센터를 지정 운영하고 냉장 보관과 유통이 가능한 백신은 기존 예방접종 경험이 있는 위탁 의료기관 중 지정 기준에 부합한 기관을 지정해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코로나19 예방접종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접종 대상 국민들에 대한 사전 안내와 예약 접수, 접종 등록, 접종 후 이상반응 감시 등을 추적 관리할 계획입니다. 접종 이후 발생 가능한 이상반응 등에 대해선 질병관리청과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공동 감시 체계를 구축해 인과성이 확인된 피해에 대해선 국가보상체계를 적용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내년 1월 중으로 세부적인 접종 계획에 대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 코로나19 발생 현황도 살펴주시죠.
네, 오늘 새벽 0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총 58,725명입니다. 어제보다 1,046명 늘어났습니다. 사망자 수는 859명입니다. 서울의 누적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522명 더 늘어난 18,253명입니다. 사망자 수는 지금까지 167명입니다. 어제 발표된 정례 브리핑에 따른 서울의 주요 발생 누적 현황은 송파구 교정시설 관련이 529명, 구로구 요양병원과 요양원 관련이 170명, 송파구 장애인 복지시설 관련이 50명이었는데요. 정세균 국무총리는 오늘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송파구 교정시설인 동부구치소에서 어제 확진자가 233명 추가돼 지금까지 이곳에서만 총 757명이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현황 함께 살펴봤습니다.